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월 십일 아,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아, 오늘 기분 좋은 목요일입니다. 네, 내일 하루면 끝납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이제 물론 어, 목, 금, 토, 일요일까지 주식했으면 좋겠는데 사실 저도 토요일은 좀 주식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토요일까지 주식을 하면 우리가 상당히 일없습니다. 왜냐면은 하루 더 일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일 금요일 쉬니까 금요일은 거의 뭐 아침에 반짝이죠. 열 시쯤 하고 거의 열 번 중에 아홉 번은 이제 종가 되면 내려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토요일까지, 예전엔 토요일 했죠. 한 십 년이나 십오 년 전까지 토요일까지 했는데 원래 토요일까지 나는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토요일 점심때까지 하고, 뭐 요즘 시스템이 잘 돼가지고 뭐 증권사 직원 다 나올 필요 없잖아요. 뭐, 어, 증권사 직원 한 몇, 몇 명만 나와서 이제 근무하고 이렇게 해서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하면 우리한테도 좋고 또 국가 수익도 좋고 나와서 아무래도 하나라도 하면 또 주위 상가도 이렇게 하나라도 팔, 팔아줄 수도 좋죠. 그래서 저는 아, 토요일까지 주식을 했으면 좋겠어요. 뭐 토요일 점심 때는 한 시까지. 그리고 요즘 전자 시스템이 잘 돼서 굳이 뭐 증권사 직원이니 뭐 그런 데서 안, 많이 안 나와도 됩니다. 알아서 잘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그랬으면 좋겠고, 예, 제가 이제 참 감사하면서도 죄송한 게 워낙 바빠요. 그래서 사실 개인적으로는 새벽 지금 삼 년째 아, 다섯 시에 일어납니다. 다섯 시. 그래서 좀 새벽 기도 좀 하고 출근하면 한 일곱 시 반. 그 다음에 이제 완전 그때부터는 전쟁이죠. 그래서 아, 이제 회원 관리하고 사무실 오신 분 또 리딩하고 뭐 방송 출연하고 유튜브 찍고 뭐 전화하고 하면 진짜 정신 없어요. 어쩔 땐 진짜 어, 제 옆에 오신 분들 알지만 진짜 옆에 소파 갖다 놓고 누웠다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자연 조금 조금 쉬어가면서 해야 되고 보약 먹고 또 참 감사하게 또 우리 시청자님 회원들이 한 이십 분 정도가 선물을 많이 보내줬어요. 솔직히 뭐 뭐 보약부터 장어 보약부터 해서 뭐 산속에 가서 도라지까지 캐다 주신 분도 있고 자기가 엄청나게 감사합니다. 뭐 맛있는 배랑 뭐 사과랑 보내주신 분도 있고, 어, 비타민 뭐 약 뭐 아주 너무 감사합니다. 어쨌든 감사하고요. 일단 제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저도 전문가지만 시장이 좋을 때는 다 맞춰요. <clears throat> 어쩔 땐 열 개 찍으면 여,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하는데 시장이 안 갈 땐 내가 뭐 장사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만 생각하지 말고 시장이 예를 들어서 무너졌잖아요. 그래서 뭐 미국, 중국, 한국이 무너지면 몇백조, 몇천조가 무너진데 전문가인 최명성 전문가 혼자 어떻게 그걸 당, 당, 당하냐고요. 그렇죠? 나 일조도 없어요. 그렇죠? 천, 천억도 없고 백억도 없고. 그럼, 그럼 봐봐요. 우리 한국 뭐 아무리 뭐 유명한 전문가들 미국장이 무너지고 한국장이 뭐 이번에 뭐 전염병 때문에 한 이, 삼 주, 두 달 사실 안 좋은데 그러면은 한 몇백 조가 날라가는데 그걸 어떻게 전문가 한 사람이 하냐고요. 그냥 우리는 예측, 예상 그럴 것이다 하지 그걸 감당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적중률이 열 개 중에 여덟 개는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한 열 개 추천하면 여덟 개 가고 한두 개 안 간 거 있어요. 한두 달 안 간 것도 있고 인정합니다. 인정해요. 근데 그게 내 방법이 없다니까요, 제가. 그래서 보면은 이제 간혹 안 간 것만 올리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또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제 이십일 년 노하우를 공짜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가 이제 물론 날로 날로 뭐 한 사, 오천 명 되니까 감사하고 하는데 여러분은 저를 만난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해야 됩니다. 왜냐면 제가 어, 십 년 가까이 여러분은 똑같아요. 난 증권사 직원이 아니에요. 여러분처럼 똑같이 지-, 집에다 컴퓨터 네 대 갖다 놓고, 어, 전업을 했고 전문가 생활 한 십이 년 했고 해서 똑같아요. 마음이나 처음 스타트나 마음이나, 어, 현실이 여러분하고 똑같은 개인 투자자였다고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여러분 마음을 알고 하는데 결론은 바닥이다. 네, 미리 말씀드립니다. 뭐, 뭐 기법이네 시황이네 나발이네 다 필요 없고요. 바닥이에요, 주식은. 그래서 주식을 바닥에서 잡을 줄 모르고 바닥에서 매수 못한다? 죄송합니다. 뭐 별 볼일 없어요. 뭐 그냥 하수나 중수 수준이에요. 고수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어, 대한민국 고수란 고수 다 쫓아다녔고 뭐 유명한 전문가 사십오 명이나 근무했는데 결론은 바닥에서 있는 종목을 하는 다섯 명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지금 연락처도 없어요. 다 끝났어요. 사실. 예, 그렇죠. 그래서, 어, 구간이 명간이다. 또, 어, 제가 티비 나온 데마다 네 군데 티비 나오는데 항상 시청률과 신뢰도가 일 위입니다. 그건, 그건 내가 뽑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뽑은 거예요. 방송사에서 가는 데마다 최명성 소장 티비 나온 거, 또 시청률 신뢰도는 항상 일 위고 막상 들어보면 신뢰도가 일 위라고 나와요. 항상 절대적이다. 어, 그만큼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닥에 있는 종목을 많이 추천하고 있고 또 빙빙 돌아봤자 저한테 온다니까요. 저희 사무실도 뭐 이십 년 했네 삼십 년 했다는 사람도 오는데 다 몇 억씩 날리고 와요. 그러니까 뭐 십 년, 이십 년, 사십 년 한 사람도 오더라. 근데 돈 다 날리고 계좌에 리천 가지고 한 사람은 허다예요, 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드릴 말씀이 여러분들을 위한 말이고 또 경험을 했고 하니까 잘 들어주시고 제가 신이 아닙니다. 열 개 공짜로 추천해서 여덟 개 갔으면 됐지 얼마를 더 바래요. 안 간 것은 좀 뭐 이렇게 좀 기다리면 되고 또 회원가입 싸잖아요. 한 달에 이십만 원인데 그걸 아끼십니까? 아니 뭐 여러분들 요즘 장이 좋아서 몇천, 몇천만 원 매독 벌고 또 손실나면 몇천만 원 나는데 한 달에 이십만 원 아끼면 안 돼요. 그 자세가 안 됐다니까요. 학교를 뭐 대학교를 공짜로 갑니까 여러분? 다 몇천만 원씩 저 일 년에 뭐 삼천, 오천 수강료 내고 가잖아요. 그 유명한 대학도 공짜 없어요. 뭐 장사를 하더라도 밑천이 뭐 오천, 일억은 있어야 되듯이 여러분 차 좋은 거 있어도 다 몇천, 일억짜리 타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어, 너무 공짜 바라지 말고 보면은 이제 글을 많이 올리는데 감사한데 회원도 아닌 분이 뭐 종목 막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좀 그러면 안 돼요. 가슴에 손을 얹고 해보세요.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전문가 하시고 유튜브 하시고 방송 출연하면서 예, 해보시라고. 그런데 자꾸 막 이것저것 물어, 꼭 회원도 아닌 분이 물어보면 기분이 좋은지 어쩐지. 그래서 그냥 감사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장이 좀 살아났어요. 한 사 일 연속 장이 안 좋았는데 어, 좀 이제 옵션 만기일 목요일이었죠. 목요일. 그래서 오늘인데 장이 뭐 그다음 미국장도 삼 일 빠졌고 우리나라 한국장도 아닌데 오늘 좀 살아난 느낌입니다. 그래서 어, 종합 포인트가 한 이십 포인트 올랐고 코스닥도 십사 포인트 올랐고 뭐 외국인이 거래소 코스닥 선물 <clears throat> 매수 들어왔고요. 기관이 약간 매수 들어왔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없어요. 거래량 보세요. 아, 외국인 백오십사억 매수, 기관 오백육십구억 매, 매수해서 칠백 정도 매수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제 코스피가 약간 상방향, 아, 코스닥은 제가 구백까지 간다는데 팔백팔십사 거의 맞췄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종합지수는 시황은 제가 제일 잘 맞췄어요. 코스닥 구백 간다고 분명히 말했고, 어, 거래소는 내가 한 이천육백 간다고 했는데 이천오백까지는 갔죠. 그 정도 근처 이천사백오십 뭐 그 정도 갔습니다. 어쨌든 코스닥은 잘 맞췄고 다시 말하지만 구간이 명간이다. 그리고 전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는데 뭐 기법이 어쩌네 시황이 어쩌네 죄송하지만 중수도 안 돼요. 중수, 중수나 될까? 고수 아닙니다. 고수는 종목으로 말하는 게 종목으로. 예, 그래서 종목을 말하고 그걸 해서 수익을 냈느냐 그게 고수지 뭐. 아니 한 가지 물어봅시다. 어, 트럼프 대통령이 시황을 알아요? 미국 전 세계 최, 최고 일 인자 트럼프 대통령. 아유, 트럼프 대통령 말하면 안 되는데 <laughs> 저도 뭐 시진핑 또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전 세계 시황을 아냐고요. 아, 그 사람도 모르잖아요. 근데 뭔 대한민국 전문가 뭔 시황을 뭐 알면 얼마나 안다고. 어, 그렇죠. 예측만 할 뿐 예측. 그러니까 너무 거기에 연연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아, 댓글을 바빠서 많이 못 읽어요. 그래서 아, 보통 열 분 정도 댓글, 어, 다루시는데 너무 감사하고, 이제 영등포구청 우리 사무실에 주는데 밥 살게요. 커피도 사고 진짜. 근데 어, 읽어봤는데 못해서 죄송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아까 물은 게 어떤 분이 파미셀을 물어보시더라고. 파미셀 어떤 분이 파미셀을 물었는데 <clears throat> 파미셀은 꼭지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여기서 추천을 했고 추천 대비 한 사백 퍼센트 나왔고 저도 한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먹고 분할 매도는 준 것 같아요. 회원들한테. 자, 일봉입니다. 일봉이 꺾였고, 자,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도 자, 꼭지 증상 여기 오니까 떨어졌죠. 얼마? 이만 오천 원이니까 떨어져서 얼마? 칠천오백 왔죠. 예, 지금 음봉이 많이 나왔습니다. 안 좋습니다. 매도, 매도 여기 봐봐요. 월봉도 봐봐. 어, 아, 떨어지잖아요. 음봉이 많이 나오면 떨어진 거야. 이거 봐보세요. 예, 그래서 파미셀은 매도입니다. 매도. 빨리빨리 나오셔야 돼. 물론 이제 내일 모레 뭐야죠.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갈 수는 있는데 다 좋은데 웬만하면 절반 이상 매도하세요. 절반은 매도하세요. 그렇게 하시고 오늘 특징주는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저거죠. 오늘 어, 카카오 난리가 났죠. 카카오게임즈에서 어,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육만 주. 와, 이천칠백만 주 쌓였네. 와. 아, 뭐 여기 오십 조가 몰-, 몰렸다나 뭐 그렇죠. 그래서 뭐 가고 뭐 내일까지는 또 한번 상한가 더 가겠네요. 근데 이제 좀 걱정되게 액면가가 백 원입니다. 백 원. 그러니까 지금 육만 이천이니까 육백 배 뛰었잖아요. 내일 상한가 가면 얼마야? 한, 한 구천, 구만 원 되나? 그러면 구백 배야, 구백 배. 그러니까 조심해야죠. 아, 누구는 액면가 백 원에 산 사람은 구백 배, 일억 사면 구백 원 버는 건데 구백억을 더 갈 수는 있는데 조금 이제 내일 지나서부터는 주의해야 된다. 왜냐면 액면가가 너무 싸요. 오백 원짜리도 아니고 백 원짜리죠. 그래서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카카오게임 뭐 잘 보유하시고 뭐 하신 분은 좋지만 감사하지 뭐 좋겠지만 신규 들어간 사람은 꼭 따상에서 뭐 이렇게 상한가 이제 뭐 한 십이만 원 간단 말도 있어요. 근데 내일 상한가 한번 나오고 내일이나 월요일, 월요일부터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로바로 이제 내일 갈 만한 거, 예, 종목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결론은 종목이다, 종목. 그래서 유진기업이 오랜만에 참 회사 좋고 실적 좋은데 오랜만에 제가 이제 이 부분에서 했다가 갔죠. 가다가 눌렀는데 또 가잖아요. 그래서 제 종목은 잘 봐요. 이렇게 가다가 또 두 달 있으면 또 가고 또 한 달 있으면 또 갑니다. 그래서 기다리면 된다. 오천 원까지 갈 수 있어요. 거래량 최대, 최대 거래량 들어오면서, 어, 좋습니다. 오천 원까지 갈 수 있고, 어, 오늘 제가 이제 화요일은 한 시 방송을 가요. 그 방송. 그래서 파루가 이제 뭡니까 삼천오백 원인데 나 방송 갔다 오니라고 이거 보지도 못했네요. 그래서 자, 파루가 한 이천오백 원짜리가 삼천오백 원이니까 이것도 한 삼, 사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보성파워텍 주자마자 하루 만에 이십 몇 프로 갔는데 오늘도 가더라고 오늘. 예, 그래서 한 이천이백오십 원에서 이천오백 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축하드리고요. 내일 움직일 만한 게 일단 유진기업, 그 다음에 평화홀딩, 평화정공인가 이런 자동차 부품주가 좀 움직이네요. 예, 제일 바닥입니다. 보이시죠? 바닥 아주 좋습니다. 바닥. 예, 바닥 좋고, 자, 제일 대한민국 바닥주의 달인은 접니다. 최명성입니다. 예, 이렇게 좋습니다. 이제 한번 갈 만한 자리가 됐어요. 바닥 있잖아요. 남들은 얼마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만 오천 원 사는데 최명성은 얼마 육천구백, 칠천 원에 사잖아요. 삼분의 일 토막. 여기서 사야 먹죠. 여기서 어디를 꼭대기서 여기서 뭐 시황이 어쨌네, 기법이 어쨌네 웃기지 마쇼. 예. 내 앞에서 뭐 기법이 어쨌네, 뭐 시황이 까불지 말아요. 죄송하지만. 이십일 년 전업했네. 이십일 년. 그리고 대한민국 난다 긴다 고수들 사십오 명 있었어. 그러니까 뭐 기법이 어쨌네 시황이 어쨌네 웃기지 말아요. 그냥 종목으로 부대, 어, 전문가든 뭐든 고수든 다 좋은데 종목으로 가야 돼. 종목으로. 예, 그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알파홀딩스, 알파홀딩스. 아, 이거, 이거 에서 지금 이틀 연속 가죠. 자, 잘 봐요. 대한민국 최고의 기법이 나옵니다. 이게 삼만 팔천 원짜리가 얼마? 오천, 오천 원.
삼, 사만 원 잡고 얼마? 사만 원짜리가 오천 원이니까 팔분의 일 토막 주잖아. 남들은 삼만 팔천 원, 삼만 원, 이만 원, 만 칠천 원에 사는데 나는 오천 원에 사요. 오천 원. 여기서 사야 많이 먹지 않나요? 그 깡통이 안 난다고, 손실이 안 나고, 결론 돈 벌어요. 나중에 한 만 이천 원까지 가겠다. 일 차 칠천오백 원, 만 원, 만 이천오백 원. 그래서 항상 바닥에서 잡는 사람이 최고 고수다. 바닥에서 이렇게 사서 계속 들고 가든지, 뭐 하다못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삼십 퍼센트도 먹든지. 그래서 알파홀딩스는 이틀 연속 추천했는데 갔습니다. 그래서 너무 축하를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급등주 패턴이 나노캠텍, 우리 회원 가입하시면 제가 다 드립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들고 하루 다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 문자 드리고 전화 받고, 요즘 이제 회원이 증가하니까 전화가 많이 오네. 아, 진짜 피곤해요. 근데 이제 초보들이 많아서 프로들은 내가 초등학생이 봐도 알아듣기 쉽게 문자를 보내는데 막 한 달 됐습니다, 두 달 됐습니다, <laughs> 그런 분이 많아서 장이 좀만 빠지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만 밀리면 뭔 일 난주를 막 전화하고 난리예요. 근데 하루에 한 통 하면 좋은데 세 통화 네 통 한다. 그러니까 미치죠. 그러면 저도 고급 인력이 맨날 전화 받기 바빠요. 그래서 힘듭니다. 근데 사실 근데 또 전화를 안 받아줄 수도 없고, 근데 전화를 받는 게 여러분을 위해서는 나아요. 내가 그래도 들고 가세요, 좀 기다리세요, 설명을 해주니까. 그래서 나는 피곤하지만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서 전화를 받아줍니다. 아, 근데 왜 첫사랑 여자는 전화가 안 오는지 모르겠네요. 예, 그렇게 그분은 전화를 아니 주식을 안 하시나, 예, 그런 생각이 드네. 자, 그 다음에 나노캠텍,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 만난 분이야. 어디 산지도 몰라요. 지금 이십, 삼십 년 흘렀는데 뭐. 예, 나노캠텍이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예, 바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알파홀딩스, 그 다음에 키이스트. 오케이, 키이스트. 아, 키이스트. 아, 이게 오, 돌리죠. 아주 좋습니다. 키이스트 좋고, SM LIFE DESIGN, SM 라이프 예, 디자인, 요, 요런 게 한번 치고 갈 수 있어요. 이 SM LIFE DESIGN 한번 떴다면 상한가, 이거 내가 많이 해봤거든요. 떴다면 오십 퍼센트, 떴다면 상한가. 이런 에스엠 라이프는 한번 기대를 해보세요. 그 다음에 어제 초록뱀이, 초록뱀이, 예, 어, 이틀 연속 상한가다 오늘 눌렀고, 그 다음에 오늘 보니까 이제 엘비세미콘이 세게 치고더라고요. 엘비세미콘이, 예, 요런 게 세게 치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하나 남았는데 잠깐 광고하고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아, 요거, 요거부터. 아, 구월 시월 한가위입니다. 한가위 이제 한 삼, 사 주 남았네요. 시간 빨리빨리 가는데, 어, 제가 지금 생각보다 인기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방송국에 전화도 많이 오고, 저한테 가입하겠다는 사람도 많고 그래요. 근데 대한민국에서 제일 싸게 드립니다. 가격 한번 비교해 보세요. 불문 제가 제일 쌉니다. 그래서 최명성의 문자회원 안내에서 삼 개월, 한두 달 가지고는 안 돼요. 여러분 뭐 공부든 시험이든 농사든 뭐 사업이든 장사 뭐 식당 한두 달이면 재벌됩니까? 농사 한두 달 만에 뭐 열매 열어요? 농사도 육 개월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육 개월 해야 되는데 삼 개월 같이 하면 성공 투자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엠티엔 머니투데이 가입 문의가 천육백 오공팔, 하나은행 오사칠 구백십 공공오 다시 이오이공사, 예금주 머니투데이 방송이고요. 한 달은 삼십삼만 원입니다. 한 달에 삼십삼만 원, 삼 개월 육십구만 원, 오 개월에 백만 원인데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오 개월에 백만 원이에요. 구십오 퍼센트가. 그리고 나머지 열두 달 사백만 원인데 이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아, 오 개월 백만 원이면 한 달에 이십만 원 꼴이잖아요. 그래서 현금이든 카드든 하시고 한 삼 개월만 해보자고요. 삼 개월. 그래서 육십만 원 내고 해서 몇백 몇천 벌어들이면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고 안 되면 그때 가서 환불이나 딴 데 다른 전문가를 하면 되죠. 그리고 요즘 보면 진짜 이름도 안 된 전문가 이제 일 년 이 년짜리 나와서 뭐 브이아이피에서 한 달에 일 년에 천만 원, 천이백, 뭐 천오백만 원, 육백만 원 적고 있는데 같은 전문가 입장에서 웃음밖에 안 나오죠. 아니 나 생판 처음 전문가 젊은 애들 나와서 뭐 일 년 브이아이피가 뭐 천이백만 원, 천만 원인데 웃기지 마세요. 예, 이십일 년 내공된 사람이 더 잘하겠습니까? 이, 삼 년 차 초짜들이 와서 떠든 게 잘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선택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그래서 열두 달 이백만 원에 한 달에 십육만 원. 그래서 어, 회원가입을 서너 군데 하신 분이 다 정리하고 저한테 오신 분들이 많아요. 너무 복잡하대요. 근데 최명성은 오로지 바닥, only, 어, 바닥이니까 마음 편하고 두 다리 뻗고 자고 안정적이고. 예, 그래서 저랑 같이 하면 일 년에 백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경험인데 저도 전업 십이 년 차까지 일 년에 목표가 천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다 깡통 났어요. 그러니까 어, 목표가 많을수록 높을수록 깡통 찹니다. 근데 일 년 대비 한 백에서 이백 퍼센트 내겠다면 실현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아니 요즘 일 년 대비 백에서 이백 퍼센트만 수익 내면 성공한 거죠. 은행 이자가 일 년에 이 퍼센트인데. 그래서 저 믿고 하시고, 자, 오 개월에 백만 원 많이 하시고, 힘드신 분은 뭐 일 개월에 삼십삼만 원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전 매매반이 이제 소문이 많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실내로 어, 저희 사무실은 전현직 공무원이 한 일곱 분 정도 돼요. 근데 어떤 학교 선생님이 와서 이번에 그 K 전염병 때문에 육 개월 학교를 쉬었잖아요. 천이백만 원 갖고 와서 사 개월 만에 오천만 원 벌었어요. 진짜예요. 예. 실화입니다. 실화. 아, 고등학교 선생님인데. 그리고 또 뭐, 어, 이제 공무원이라 함부로 말은 못 하는데 쉬는 분, 전직 뭐 해서 일곱 분 되는데 한 네 분 정도가 오셔서 한 서너 달 만에 천, 천오백 갖고 갔어요. 그냥 배운다고 해서 삼천, 사천, 오천 원 벌었어요. 그래서 평이 아주 좋게 났어요. 그래서, 어, 제 옆에 와서 배우신 게 빠르다. 그래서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하는 실전 매매반, 주식은 경험 많은 고수에서 배워야 된다. 불변의 진리입니다. 아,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주식은 십 년 전에 돈 못 법니다. 다시 한번, 어, 반복을 뭐라 하냐, repeat인가? 어, 주식은 십 년 이하는 돈 못 벌어요. 그냥 벌었다 까먹었다 벌었다 까먹었다 반복이야, 반복. 몇천 몇억 날리고. 그래서 어, 주식은 십 년 정도는 돼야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주식 한 사람이 전국에 놀렸으니까 수천만 명한테 가서 물어보라고요. 당신 고수예요? 돈 벌어요? 몇 년 됐어요? 아, 몇 년째 되니까 돈 벌든가요? 아니, 목, 목숨 걸고 하면 오 년 정도면 되지. 근데 거의 십 년은 돼야 돼요. 십 년. 그래야 산전수전 공주 한 세, 세 번 겪고 나름대로 철학이라든가 자기만의 기법이 있어요. 그래서 주식은 정말, 어, 진짜 이 약물고 하든지 아니면은 자기가 십 년 이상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십 년 동안 고생하고 돈 뭐 몇천 몇억 날리고 하느니 제 옆에 빨리 오세요. 그게 지뢰 없습니다. 그래서 최명성 증권 트레이딩 센터 종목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 엠티엔 가입문의 천육백 오공팔 예금주 머니투데이 방송 최명소장 전화번호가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문의해서 좀 자세히 물어본 게 낫겠죠. 어떻게 운영하는가. 아, 최명소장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 그래서 서울시 영등포 구청역 지하철 이 호선 오 호선 구청역 오 번 출구에서 가까워요. 한 백 미터 오시면 뭐 대박야채 동신당 약국에 있는 한성원 빌딩인데, 예, 삼 층입니다. 그래서 하시고 보통 이제 고수 옆에 가서 배우면 한 달에 이삼백 주죠. 식당도 가서 뭐 기법 배우는데 오백만 원이에요. 오백만 원. 근데 이제 이삼백 주는데 저는 이제 백만 원 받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면접 한 다섯 분 정도 받으니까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 옆에 와서 배운 게 제일 빨라요. 십 년 고생하고 몇천 몇억 날리니 저희 앞에 와서 한 삼 개월 육 개월 하면서 돈 벌어가면 될 거 아닙니까? 일억 갖고 와서 일억 벌어가고 한 삼천 오천 갖고 와서 삼천 오천만 원 벌어가요. 그럼 됐죠. 그래서 자, 회원가입이라든가 최명성 실전매매와 많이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종목이 아까 설명했는데 하나가 자, 가온미디어, 가온미디어, 오케이. 요 종목 다시 제가 했는데 바닥에서 정말 최대 거래량 나오면서 갑니다. 아, 바닥에, 바닥. 바닥이 안정적이잖아요. 바닥에서 종목을 잡아, 여기서 잡아야 육천 원짜리가 만 사천 원 가죠. 왜 꼭지에서 잡냐고. 꼭지에서. 인생 뭐 끝장날 일 있어요. 그래서 하시고 내일 관심주는 나노캠텍, 그 다음에 평화정공, 예, 요런 거 아주 이쁘게 보이고요. 어, 그 다음에 알파홀딩스도 이쁘고 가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유진기업 뭐 요런 것도 좋고요. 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뭐 키이스트라든가, 자, 키이스트라든가 에스엠라이프는 한번 튀어요. 갑자기 급, 급등 나올 수 있으니까 잘 가지면서 어, 대, 가지고 계시면서 대응하시고, SM LIFE DESIGN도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잘 하시고, 저희가 뭐 지금 유튜브 통해서 회원, 이게 회원이라든가 구독자 엄청 늘어나고 있고요. 회원가입도 많이 되고, 우리 엠티엔 방송 통해서도 많이 오고, 참 저는 많이 믿어주더라고요. 특히 부산 분들 감사네. 부산 대구 분들이 많이 전화가 많이 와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자, 지방에서도 오고 광주 쪽에도 많이 오시고 하는데 그래요. 그래서 오죽하면 저 충청도 보령입니다. 보령에서 하루 세 시간 자가용 그, 타고 새벽 다섯 시에 오시고, 어, 새벽, 아, 오후 세 시 반 끝나고 세 시간 동안 하루 왕복 여섯 시간 자가, 자가용 끌고 다니신 분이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세 달째 됩니다. 아, 그런 분도 있다고. 다섯 시간 거리를 하루, 어, 자가용으로 세 시간 아침에 새벽에 나오고 끝나고 밤에 내려가고, 예. 세, 지금 삼 개월째 출퇴근하고 있어요. 충청남도 대천 해수욕장 보령. 어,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돈을 벌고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제 옆에 와서 배워라. 애 엄마예요. 네 살째 애 엄마. 근데 애를 세상에 어, 친엄마한테 맡기고 이렇게 한다고요. 그런 정신력이 있어야죠. 뭐 서울인데 한 시간이 걸려서 못 나가는데요. 뭐 경기도인데 한 시간 반 걸리는데요. <laughs> 말이 되냐고요. 말이. 요즘 뭐 사업에서 뭐 일억 투자해서 일 년에 일억 벌 수 있는 사업이 과연 몇 개나 될까요? 아, 주식은 가능해요. 일억 들고 오세요. 내가 일억 벌어줄게. 일 년에 백에서 이백 퍼센트 걱정하지 마시고. 자, 오늘 수고들 하셨고요. 자, 저희 최명성, 어, 대박 주식 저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여기저기, 여기저기 공짜니까 퍼 나누기도 많이 하시고 엠티엔이나 뭐 저한테 연락해서 빨리 회원가입들 많이 해주시고 사무실 와서 매매도 하시고, 자, 나는 자금이나 시간이나 뭐 여유 있는데 주식 좀 배우고 싶다 그러신 분은 저희 사무실 빨리빨리 나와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요. 대한민국 바닥의 일 인자, 양심의 일 인자, 또 신뢰도의 일 인자, 아, 시청률의 일 인자 최명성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